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고 왔어요. 어쨌든 하, 빨리 밀어야 되는데. 뭐야 이거? 개혁교회 기사단? 뭐지? 혼돈의 카오스는? <clears throat> 위신 찍고 어, 대형선 기도, 전투력, 해군 지휘관 기동성 플러스 일. 빨리 갈리폴리 공성한 다음에 대중 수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애들이 대신 봉사해주네. 황제병? 아니, 집권한 지 얼마 됐다고 벌써 병이야? <laughs> 대서양? 하, 너무 많이 죽었다 이 전쟁에서. 사만 천? 에반데? 장군 핍이 그렇게 좋지 않아가지고. 도와주러 와봐요. 이거 나 혼자서 못 이길 텐데 이거? 콘스탄티노플 공성 완료. 상해 죽음, 예술가 반값. 아이고 유태인 형 돌아가셨구나. 삼짜리 반값? 개꿀? 뭐야. 하, 불만도 많다고 징징이네 또. 시간 내에 못 갈 것 같네요. 됐고 하나 모로코 보내주고 다시 대형선 정, 정비해주고. <clears throat> 폴란드 밀로 가네. 모로코 분리주의자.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아니 이게 실화야? 우리 해군 테크가 뭐더라? 그 <laughs> 저희 그 뭐냐, 저지대에 불만 있는 놈 누구일까요? 칼레. 문화 바꿀 외교력이 없다.
오십육 점? 일단 견적 뽑아볼까요? 헝가리 땅이 얼마나 많은 거야? 이것까지 찍어줘야 참 좋은데. 십 점, 오 점. 오 점 차이가 클래나? 일단 이거 다 받고. 아, 귀찮게. 아, 사람 귀찮게. 왜 그러냐. 나 이씨 이러고 이렇게 먹어야 되네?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네요. 여기 먹고 여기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최선인 듯. 어. 애들 쭉쭉 들어가고 있고, 애들 들어가니까 저도 따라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식 진행 중. 하, 좋은가 바꾸지 뭐 나중에. 좋은가 바꿉시다. 쟤도 한 칸씩 한 칸씩 돌격해주고, 앙카라 고원 집중 포격하고. 밀까? 무서운데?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이어폰이 빠졌는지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다시 이어폰을 꺼다 꼈습니다. <clears throat> 뺐다 꼈어요. 됐고, 아, 빨리 끝냅시다 이거. 집중력 갈겨주고. 너무 많이 죽는데? 물론 내 인력이 아니라 덴마크 인력이긴 하지만. 칠십오 점? 이왕 먹을 거 시리아 독립시킬까? 다음 전쟁에 우리 뭐였더라? 어우씨 깜짝이야. 씨. 노르웨이, 스페인, 스웨덴. 공사 다 됐으니까 저거는 그냥 천천히 하고요. 됐고.
신대륙, 아니, 포, 포르투갈은 도대체 뭐 했어요? 신대륙에서? 아니, 프랑스도 식민지 개척하고 잉글랜드도 개척하는데 돈이 없었다는 이유로 개척 안 한 거니 설마? 최악인데? 여기 가장 어, 안티오크. 안티오크 가져와가지고 시리아, 불가리아, 비잔티움 독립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수사. 공성대라! 하, 지는 건 진짜 선 넘었다 이건. 팔십삼 점. 이건 우리 위대한 스페인과 가톨릭 국가들의 승리입니다. 물론 여기 뭐더라? 크림 쪽 먹어가지고 크림 반, 크림 독립시키는 것도 답이 되긴 하거든요. 근데 크림은 그다지 메리트 없는 것 같아 내 생각엔. 이 정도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위대한 가톨릭 진영의 승리입니다. 이거는 일 차 십자군 전쟁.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사망을 했지만 그래도 값어치는 있었습니다. 일단 독립, 비잔티움부터 독립시킬게요. 잠깐만요. 비잔티움, 갈리폴리, 불가리아 따로따로죠? 됐고, 어? 강력한 공국들, 아, 좆됐다. <laughs> 코 나가시죠 이제. 이제 이 포, 폴란드한테, 폴란드한테 얻은 호의를 일단 폴란드 관계 개선을 해가지고 그 헝가리 영토 돌려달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의를 이용해가지고 유지비 줄여놓고 긴축 재정, 하, 지출을 최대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네덜란드, 자, 아, 더치놈들 왜 그래 진짜 힘들어 죽겠네. 양심 없는 놈아 꺼져요 진짜. 양심 어딨니? 스웨덴 지방봉건주의자 알아서 잡으시라고요. 집에 온 걸 환영합니다. 한 지역에 순종치 않은 형제들은 그들의 길을 잘못 든 것처럼 보였으나 이제 유일한 참된 신앙의 길로 돌아왔습니다. 구원받으리라. 호전성 상관없어요 딱히. 시칼지 십. 말 되는 안 되는 소리 니은. 됐고, 너무 많이 죽었다 이 전쟁에서. 너무 많은 사상자가 나왔어요. 비록 이게 옳은 행위인가에 대해서 의구심이 들긴 하지만 뭐 신앙을 위하여, 민족을 위하여 싸웠습니다. 비아르. 폴란드좌 이제 땅 돌려주세요. 직할지 받고요. 바크에다가 스페인 기함 빅토리소우, 빅토리로소우랑 이렇게에다가 무역로 보호 영캐업 돌려주고 대형선 예비함대 시켜가지고 갈 수 있나? 못 가네요. 대형선 따로 뽑고 대형선 예비함대 시켜놓고 군대 다시 우리 본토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트렌친. 굳이 손에 왜 피 한 방울 묻힙니까? 삼삼일. 저품질 구리 포병 비용. 배 어딨냐? 아, 이제 식민지 개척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호위 올려가지고 땅 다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불만도. 왜 불만도가 높을까요? 우리의 문화를 바꿔야겠어. 안되겠다. 오십사 년? 십 년 걸리네요. 환불 해주나요? 어, 전액 환불 해주네. 다행이다. 신선한 아우, 안정도 나이스. 정통성, 육사, 건설비용, 인플레이션, 외교적 평판, 중산주의. 교황령, 관계로 개선 넣어주고요. 어, 잉글랜드, 맨 교황령, 성공해. 너무 힘드네요. <laughs> 와, 진짜 힘들다. 너무 많이 죽었어. 이율 사 퍼센트짜리부터 먼저 상환할게요. 헝가리 지방권주의자 가는 김에 잡아주고 서비스 한번 해주고 군대 다시 보내고 다시 집으로 가자. 너무 많은 카스티아인이 이번 전쟁으로 인해 사망을 한, 했네요. 여기 다 됐지? 트리폴리, 튀니스, 상인 좀요. 수도에도 좋긴 한데 무역회사 하나 만듭시다. 여긴 안 나오네요. 어, 포르투갈, 아니, 카스티아, 아, 아, 뭐냐.
산출되는 소득 사 점 칠. 좀 바뀌었다. 뭔가 이상한데? 뭔가 바뀐 것 같은데. 프랑스 라잔 팔칠. 군대 다 철군했죠? 어. 유지비 조금씩 회복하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죽었어, 이번 전쟁을 통해서. 병들고 마음 아픈 자들 이번 전쟁 치료합시다. 안티오코 이래서 개종 잘 된다, 야. 오천 두카. 할인 받을 때 올립시다. <laughs> 너무 비싸요. 오백 두카, 오천 두카. 아하. 황제 보헤미아가 못하는 짓 내가 대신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이거. 이렇게 옆에 이렇게 있는데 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데. 잠깐만요. 스트라스부르크, 스트라스부르크, 디트마르센, 메밍엔, 루스, 밀루스 동맹. 얘는 개혁교회인데 가톨릭이거든요. 차라리 국교를 바꿔서는 좋은데 아쉽다. 한 놈, 두 놈, 세 놈, 네 놈, 다섯 놈. 뭐야, 프로방스 개신교회? 어, 내려갔나? 내려갔다. 빨리 그냥 종교 다 찍고, 종교 다 찍던지 아니면 이거 행정 찍어서 통치역량 올리던지 합시다. 십사 태까지 올려야 되거든요, 어차피. 키토 용병대. 헝가리 거, 과거 영토 수복. 아, 이거 통치 역량이 낮아져야지 저희가 이거 빼고 강력한 귀-, 귀족들 받아가지고 외교관계 정상화하는데. 폴란드 라이벌. 라, 폴란드가 우리보다 더 세? 테크 올렸구나, 쟤. 아, 요크, 세금, 생산, 인력.
됐고, 마드리드 삼십일, 통역 백팔십, 천팔십육, 조금 줄였어요. 일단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지금 당장 그다지 많지가 않아요. 지금 신성 로마 제국 상대로도 광역전이 쭉 꽤 있은 데 있고, 그리고 튀니스 졸로프 이번 전쟁을 통해 가지고 모로코나 때립시다. 모로코 때려가 명분이 없네. 명분 어디다 갖다 팔았니? 베네치아 왜 이렇게 커? 종교나 바꿔라 너. 대출금 하나 갚아주고요. 뭐 몰라해. 동유럽 국가들 체크. 비잔티움, 덴마크, 노르웨이, 나폴리. 십 퍼센트, 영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 오, 마이너스 오 퍼센트거든요 다. 일단 나폴리라도 계승받아가지고 우리 뭐냐 그거라도 올려야 될 것 같고, 일단 종교 문화전환 비용 성자 충성도 올라가고, 데우스볼트 종속 수입, 관세, 외교정책, 위신. 이제 슬슬 식민지 개척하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되는데, 취약한 보호, 외교력, 후계자가 이탈리아 전쟁? 뭐야 이건 또. 뭐 전쟁 났니? <laughs> 전쟁 났네요. 테크 올려주고요. 통역 조금 여유 생겼죠? 주와 준주 다 만들었네 여기는. 그렇다면 아라곤 쪽을, 어 여기 그거 다 있구나. 여기는 무역회사 만들고 아프리카 쪽은 아 서순 실수. 난 몰라 이제 씨 됐다. 천이백. 이탈리아 전쟁, 스페인 관계도 떨어지고요. 수입 폭등, 인력 천오백오십오. 식민지 개척 안 한 스페인, 아 뭐더라? 스페인 치고는 나쁘진 않아요. 어, 식민지 개척 안 한 스페인 치고는 나쁘지 않았는데, 물론 제가 식민지 개척까지 했으면 지금 수입이 한 이백 투카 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다소 들긴 하네요. 근데 제가 식민지 개척을 안 해가지고 어쩌다 보니 이렇네요. <laughs> 폴란드 이백 투카시요? 아, 줘.
호의 열심히 올려가지고 땅이나 <laughs> 수고합시다. 삼십구, 십팔. 요거 아닙니다. 단치 엄청 커졌네요. 말보르크성. 우리 그거 있지 않나? 홀란드의 상품 생산 변동치, 상인 충성도, 쾰른 대성당, 종교 강요 비용, 울름 대성당. 이건 제국 관련된 거고, 이제 슬슬 Holy Roman Empire 신성로마 제국의 황제, 황, 황제 자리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돼야지 제국이 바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페인에 대한 반역행위, 제국을 바로 쓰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안티오크 가톨릭 됐고요. 베아파도 아직도 하고 있네. <laughs> 아직도 개척하고 있네요. 불만도 자치도 올려가지고 자치도 올릴게요. 신보, 스페인식 네덜란드, 티롤, 이탈리아 정복. 이탈리아 정복이 말이 쉽지. <laughs> 이 과약장 덩어리거든요, 이거. <laughs> 이거 과약장 덩어리라 가지고 이거, 하, 일단 제가 해야 될 거 뭐냐, 포르투갈한테 제가 포르투갈 너무 믿고 있었네요. 포르투갈한테 한 달에 한 십 투카씩 줘가지고 식민지 개척 좀 하라고. 다시 어 됐다. <laughs> 뭐지? 어, 식민지 개척 좀 해가 하라고 십 년, 이십 년, 십, 십 투카씩 줄게요. 그럼 애가 식민지 개척을 하지 않을까라고 전 믿고 있으면 탐학을 찍었는데 식민지 개척을 해야지 포르투갈아. 아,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방이 되었네요. 오야, 폴리투 연방이네? 우리랑 같은 왕조인 나라 체크, 헝가리. 헝가리 <laughs> 속국이잖아. 호의 떨어진다. 망명자, 난민 받아라. 오케이. 모로코 때리고 눈치 안 보이는 잉글랜드 때려가지고 여기, 여기 잉글랜드 쪽 남부 가져오고, 그리고 런던도 쭉 만들긴 해야 되거든요. 여기가 무역해서 못 만들잖아. 코어 비용 많이 들어. 여기 코어 비용 들지. 어. 저기 할 바에 차라리 여기 합시다. 난 몰라 이제. 씨. 난 모르겠다.
엄청난 돈과 인력이 뿜어져 나올 거예요. 인력 양 안 찍었는데 불구하고 인력이 천사백사십팔, 그리고 수입 백삼십오 점 이육 두칸. 나쁘지 않습니다. 군대 유지비 다시 활성화시켜도 적자는 아니에요. 인력 한 개, 뭐야, 인력 손실나고 있었네. 제기랄. 보병을 늘려주도록 하고, 얘도 보병 늘려주고요. 우리 스페인이 꿈꾸는 팍스 에스파뇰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 가톨릭에서 교황 먹으면 혼나잖아, 근데. 아니, 이건 좀? 왜 갑자기 왜 아니 갑자기 나 지지하다가 갑자기 돌아갔네? 이런? 갑자기 등을 돌렸네요. 인력 좀 채우고. 인력 천오백사십칠 년 게임 시작한 지 백 년 만에 이 정도면 저 나름대로 노력은 했습니다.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었는데 저 프랑스는 왜 후계자가 안 나오냐. 어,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저 나름대로 노력은 했어요. 됐고, 무어인 추방. 에? 개발도 비용. 어? 뭐야 이거? 상안달루시아, 하안달루시아, 카스티야 문화권. 아, 문화 바꾸라고요? 아니 이미 수용된 문화인데 굳이 내가 <laughs> 아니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 이미 우리 문화인데? 우리 민족이랑 동화가 됐는데 굳이 내가 라이벌 누구 있냐 나. 라이벌 프랑스. 경멸적인 모욕 받아가지고 어? 호의 안 오르네? 라이벌 박유받는 나라가 오스만 안 돼? 왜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방밖에 안 되냐? <laughs> 싫은데 폴리투 받기는? 와, 폴리투 무섭다. 이세카이 폴란드 강력하다. 네, 일단 유로파 유니버셜리스 오늘 스페인 플레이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고요. 나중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요.